유치원도 하고 목욕탕도 하면서 청마의 시에 그의 예술의 불을 던져주었습니다. 나는 방황하던 청마를 통영으로 불렀고 생명을 갈구하던 그의 시에 영혼을 던져주었습니다. 유치환의 봄에는 이영도가 있었고 유치환의 가을에 나 권재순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청마 유치환과 정운 이영도의 20년에 나 권재순은 없었지만 그의 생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나는 참 행복한 여자였습니다. 그대 위하여 목 놓아 울던 내 청춘이 이 꽃되어 천년 푸른 하늘 아래 소리 없이 피었나니 그날 밤 한 장의 종이로 구겨진 나의 삶은 죽음은 젊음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받을 벌이었기에 원통함이 설령 하늘만 하기로 그대 위하여선 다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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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울 리 없는 아, 나의 청춘의 이 피꽃.